제 이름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역삼요?
드라마를 재밌고 쉽게 리뷰하는 드라마녀입니다. 첫 시청률은 영 점 구 퍼센트였지만 입소문을 타고 넷플릭스 일 위를 차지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우영우를 방영하는 채널 이엔에이의 경우 신생 케이블 채널임에도 이 회 만에 채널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할 정도로 상승 중입니다. 드라마 우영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변호사라는 어울리지 않을 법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박은빈 배우의 특유의 연기력과 귀엽고 사랑스러운 행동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힐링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유행하는 법정 드라마답게 내용도 매우 알차며 배우들의 열연과 만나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죠. 영우는 선천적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서번트 증후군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소녀입니다. 타인과 상호작용하고 소통하는데 매우 어려움을 겪지만 한번 본 책은 모조리 외울 정도로 엄청나게 천재적인 두뇌를 가지고 있죠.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특징으로 특정 관심사에 과도한 집착을 보이는데 영우에겐 바로 고래입니다. 누구보다 고래를 사랑하고 고래 얘기를 할 때 가장 행복하죠. 일반적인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배우의 연기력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박은빈 배우는 우영우 그 자체였죠. 특유의 연기력으로 순수하면서도 사랑스럽고 귀여운 영우는 다른 배우가 생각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박은빈은 우영우 역할을 몇 번이나 거절했다고 밝혀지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케이비에스에서 큰 히트를 얻었던 연모 때문인데요. 당시 연모와 우영우 캐릭터를 고민하던 박은빈은 연모를 택했고 우영우 역할을 거절했죠. 가장 큰 이유는 부담감이었다고 하는데요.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했지만 누구에게도 상처 주지 않고 거슬리지 않고 잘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영우 제작진은 이 역할에 박은빈 이외에 다른 배우는 없다며 일 년이나 기다렸고 그에 감동한 박은빈이 용기 내어 역할을 수락했다고 합니다. 그 후 박은빈은 매체에서 구현된 적 있는 캐릭터나 실존 인물을 그대로 묘사하게 될까봐 엄청난 노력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어린 아이처럼 고래 이야기에 흥분하고 낯선 환경에서 긴장되고 위축되지만 당당하게 자신을 부딪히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감동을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영우가 좋아하는 고래를 표현하기 위해 자연스러운 씨지가 등장하는데요. 이 작품에는 무려 이백억이라는 엄청난 제작비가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이 화에서 아주 잠깐 나오는 결혼식 장면도 디테일이나 영상미가 엄청나죠. 저는 이 작품을 고몽님의 일 위와 요약 영상으로 접했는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엄청나게 빠져들었고 결국 모두 순식간에 시청했네요. 빠르게 요약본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몽님의 영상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개인적으론 풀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매주 수요일 목요일 아홉 시 채널 이엔에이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며 넷플릭스와 시즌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삼 회부터는 드라마녀가 리뷰도 시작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